햇빛에 타 죽는 것도 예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심고 나서 어린 모종은 거세미나방, 벼룩벌레가 너무 좋아해요. 미리 방제를 못했다면은 심고 나서 위에다가. 안녕하세요, 소풍온입니다. 오늘 저희는 김장배추를 심습니다. 우!
오!
<laughs> 오, 할 일이야?
<laughs>
<laughs> 김장배추 심는 시기는 지역마다 다르지만은 벌써 심으신 분들도 계시고, 저희는 오늘 팔월 이십구일 팔월 말에 심습니다. 김장하는 날짜는 이제 저 거의 비슷하게 정해져 있으니까 거꾸로 계산하면은 언제 심는지 딱 시기가 나와요. 그래서 얘가 구십 일 배추, 백 일 배추 그러니까 그 날짜에 맞게 심으시면 되고, 그리고 김장배추 심는 간격은 저는 이렇게 되게 넓게 심어요. 한 사십오 센티미터 거의 뭐 이렇게 그냥 엄청 넓어. 한 사십오 센티미터, 오십 센티미터 다 되는 것 같아. 제가 몇, 몇 번을 심어봤더니 이 폭이 사이가 넓어야겠더라고.
음, 음,
이제 자라면서 이제 이파리가 이렇게 벌어지잖아, 이렇게.
음,
그런 공간들이 필요한데 얘가 너무 이렇게 좁으면은 이파리들끼리 치여. 그럼 넓게 심어서 바람도 잘 통하고, 그러다 보면은 이제 바이러스균 막 이런 병들도 덜 올 것 같아서 올해는 이렇게 많이 넓게 심어요. 김장배추를 언제 심으면 가장 좋냐면은, 어, 저녁 시간대, 날씨가 맑을 때는 이렇게 저녁 시간대 심어주면은 좀 햇빛을 보는 시간이 짧잖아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그때 좋고, 저녁 시간대가 아니면은 흐린 날, 그리고 비 오기 전날 이런 데 심으면은 얘가 시들시들 하는, 하, 하는 게 조금 더 이렇게 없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.
음, 음. 이게 오늘 같은 날이네.
음, 음.
흐릿하니.
그 햇빛이 쨍쨍 찌는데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이파리가 시들시들 해갖고 여기에 달라붙어.
음, 음, 음,
그래가지고 비닐이 뜨거운데 달라붙으니까 타 죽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가급적이면 좀 선선한 아침 일찍이나 저녁에 심어 놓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음,
심는 거는 다 아시죠? 아주 넓게 삽으로 이렇게 모종삽으로 하고 안에 있는 흙을 모아서 이렇게 덮어줘. 그리고 삽으로 콕 찍어서 심을 때는 여기 밑에 떡잎 요 위로는 묻히면 안 돼요.
음. 어, 왜?
생장점, 생장점이 묻혀버리니까 크는데 지장을 줘요.
아, 음, 음,
그래서 요 떡잎까지만 딱 심어요.
음,
이렇게 심고 나면은 흙을 덮어줘요. 흙을.
음,
자, 흙을 덮어주시고 흙을 가능한 한 넓게 펴줘요. 배추 주변으로.
음.
이렇게 넓게 주변으로 펴주면은 햇빛에 얘가 시들어 갖고 검정 비닐, 뜨거운 검정 비닐에 바로 안 달라붙으니까 이파리가 타 죽는 거를 예방을 해줍니다.
음. 근데 이거 지금 물 안 줘? 이렇게 다 덮어버려?
물 줘야지. 이, 이렇게 해야 된다고 <laughs> 보여드리려고 물을 안 준 거예요. 이제 심고 나서 물 주고 흙을 덮어줘야죠.
응. 음.
그래서 이제 여기서 지금 막 물까지 주면은 복잡하니까 김장배추를 이렇게 다 심으셨으면은 꼭 해줘야 되는 일이 있습니다.
음. 뭔데?
저희는 비닐 멀칭을 하기 전에 이 안에다가 미리 방제를 했어요.
음. 음.
김장배추를 심어놓고 나면은 땅속에 있는 거세미나방, 애벌레, 그리고 벼룩벌레 이런 것들이 얘를 막 갉아먹어. 속을 연하니까 막 갉아먹어요.
음.
그래서 이런 거를 얘들, 얘들이 갉아먹지 못하게 미리미리 방제를 해줘야 돼. 필요한 게 요거, 지난번에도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요 대포라는 놈이에요.
음.
이렇게 보라색으로 생긴 대포, 어, 살충제입니다.
충제?
살충제.
살충제를 바로 뿌려야 돼? 심고?
음. 그래서 요 뒤에 보면은 배추에 등록이 되어져 있어요. 이제 비닐 치기 전에 두두 개 뿌리거나 아니면 이때 못 뿌렸다 그러면 심기 전에 여기에다가 뿌려.
음. 음.
그리고 심어도 되고, 여기에도 못 뿌렸다 그러면은 이 주변에다가 뿌려주는 거예요.
음. 음.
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.
아, 그냥 그렇게 살살살?
어. 그러면은 거세미나방, 벼룩벌레 이런 걸 예방을 해서 얘가 어렸을 때 어떤 놈이 갉아먹는 그런 거를 방지를 할 수 있습니다.
음. 음. 어, 이 진짜 이건 꼭 해야 되겠다.
음. 그리고 이제 이런 대포가 없으면은 음. 지오골드라고 하는 분재, 가루예요, 가루. 얘도 배추의 벼룩이벌레 정식 후 토양 전면 처리. 그래서 얘를 어떻게 쓰냐면은 얘는 꼭 마스크를 쓰시고 이렇게 이파리에다 이렇게 뿌려줘.
오. 음. 아, 그렇게 그냥 뿌려주면 돼?
음.
음. 얘도 그러면은 요 모종판에다 뿌려도 돼?
아니, 심고 나서 이렇게.
아, 심고 나서.
음. 심고 나서 뿌리면은 벼룩이벌레, 거세미나방 이런 걸 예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.
음.
초기에는 둘 중에 하나를 쓰고, 대포는 나중에 이제 여기 속이 차갈 때 그때 한 번 더 해주면 좋아요.
음. 음. 음, 음, 음. 아, 진딧.
진딧물까지 방지를 해주거든.
오. 이거는 진짜 꼭 해야지 아니면은 배추를 여러 번 심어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꼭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주변의 어르신들도 보면은 심고 나서 이 대포를 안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얀 가루를 이렇게 뿌려놔요.
음. 어, 동네 가다 보니까 이렇게 하얗게 막 뿌려진 거 있더라고.
음. 그 어르신들은 벌써 이런 거 예전부터 이런 거를 경험을 했던 거야.
음.
암만 잘 방제를 해도 거세미나방 애벌레가 속을 갉아먹거나 잘라먹는 거, 그리고 벼룩벌레가 잎을 갉아먹는 건 어떻게 처리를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, 여태까지. 그러니까 꼭 이렇게 뿌려놨는데 저렇게 하얀 걸 왜 발라놨나 그랬었어요. 처음에 이제 시골에 내려와서 농사지를 지을 때. 근데 다 이유가 이렇게 있더라고.
우리 귀농하고 얼마 안 돼서 배추 먹겠다고 심었다가 이런 거 하나도 몰라가지고 안 해서 배추를 여러 번 심었는데 결국은 실패한 적이 있었잖아.
그치. 심어놓으면은 없어. 심어놓으면은 다 안에 다 갉아먹고, 심어놓으면 다 잘라서 그냥 애들 다 그냥 그 시들어서 늘어, 늘어져 있고.
음,
그를 누가 이거를 뿌려라, 이때는 이걸 뿌려라, 이렇게 해라 라고 하는 사람들이 없으니까요.
맞아. 그때는 또 유튜브도 막 활성화됐을 때가 아니어가지고.
음. 그냥 배추를 심음, 옆에서 배추를 심으면 따라서 배추를 심을 줄만 알았지 언제 어떤 때에 무엇을 하는지를 몰랐었어요.
음. 어,
김장배추 모종을 다 심었습니다. 심고 나서 제일 조심해야 될 게 햇빛에 타 죽는 것도 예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심고 나서 어린 모종은 거세미나방, 벼룩벌레가 너무 좋아해요. 그러니까 미리 어, 비닐멀칭을 방제를 못했다면은 심고 나서 위에다가 약을 뿌려주시면은 어느 정도 많이 성장할 때까지 그 거세미나방과 벼룩벌레에 의한 피해는 좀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김장배추 모종 잘 심으시고 잘 키워서 올 가을에 맛있는 김장 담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겨울에. 김장은 겨울에.
가로 자막 처리해.